안녕하십니까. 중고차는 김석용이다. 중고차에 미친 김석용입니다. 오늘의 두 번째 입고 차량입니다. 현대 넥쏘 프리미엄 차량입니다. 2021년형 실주행거리 4만 킬로, 가성비 좋은 최저가 차량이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며 스타일리시한 차량 바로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역시나 풀옵션답게 멋진 자태, 스타일리시한 디자인 상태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보십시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색상입니다. 바로 두 번째 색상이죠. 제가 좋아하는 색상은 순은색, 두 번째는 바로 이 색상입니다. 정말 매력적인 색상입니다. 넥쏘. 제가 1년 반 동안 직접 타봤죠. 아시죠? 제가 1년 동안 제 유튜브 구독이라든가 제 영상을 보신 분들, 제 차량을 구매하신 분들은 다 아실 수 있습니다. 제가 넥쏘를 타고 출퇴근을 하고 넥쏘를 타고 고객님을 모시러 다녔기 때문에 그 누구보다 넥쏘에 대해서 잘 알고 있습니다. 전기차 불 많이 납니다. 근데 전기차가 나쁘다는 뜻 아닙니다. 저도 앞으로 전기차를 계속 판매할 예정입니다. 그거에 대한 두려움과 충전의 두려움과 가성비 좋은 차량을 찾는다면 넥쏘 차량을 한번 염두에 보십시오. 2천만 원도 안 주는 차량에 가성비 좋은 차량이고요. 신차 출고가액이 무려 7,500만 원이나 하는데요. 아무리 정부 보조금을 받는다고 하더라도 3,800만 원 밑으로는 구매하실 수가 없는 차량입니다. 자, 어떤 분들 뭐 2천만 원에 사는데 3천만 원에 사는데요. 자, 2천만 원에 넥쏘 사신다고 하면 이제 3천만 원 밑으로 새 차를 사실 수 있다면 진짜 그분은 대단하신 거고요. <laughs> 2천만 원대 넥쏘를 사신다고 하시면 저 좀 차를 갖다 주십시오. 제가 다 팔아드리겠습니다. 말도 안 되는 댓글 다시지 마십시오. 현대자동차에 직접 전화해서 구매할 수 있는지 물어보시고 전화 주십시오. 절대 말이 안 되는 가격입니다. 신차 출고 가격 무려 7,500만 원에 제가 알기로 보조금이 지역마다 틀리기 때문에 많이 받아야 4천만 원입니다. 진짜 그냥 많이 받아야. 그렇기 때문에 그 점 참고드리고요. 아, 죄송합니다. 자꾸 모기가 물어갖고 계속 모기가 물어서 정말 죄송합니다. 그치만 이 생생한 그대로 차량을 보여드리려고 제가 항상 이 늦은 시간에 실제 매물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현재 시동이 걸려서 조금 수소가 돌아가는 소리입니다. 제가 누구보다 어떤 딜러보다 수소 차량에 대해서 많이 타봤기 때문에 자신있게 얘기합니다. 기름 가득 56,000원, 57,000원, 58,000원 요 사이 들어갑니다. 기압에 따라서 날씨에 따라 틀리거든요. 그럼 몇 킬로 타냐? 600km 탑니다.
자, 수소 가격이 지금 990원 이제 그 정도 나오는데요. 그 정도 아닐 때는 이게 원래 660원이었다고 합니다. 불과 얼마 전에도 전쟁 나기 전에 우크라이나 전쟁이 만약에 끝났다 그러면 요거는 만땅이 3만 몇천 원입니다. 4만 원이 채 안 들어간답니다. 그럼 600km 산 겁니다. 자, 진짜 스타일리시하지 않습니까? 제가 만약에 어떤 차량을 사서 wrapping을 하거나 도장을 한다면 저는 이 색깔로 할 겁니다. 정말 예쁩니다. 자, 본질로 가서 영상 도와드리겠습니다. 46 나의 9419 넥쏘 차량이고요. 전방에 full LED 라이트가 들어갔고요. LED 전조등 및 안개등 모두 LED가 들어갔습니다. 전방에 전방 카메라 및 긴급 추돌 방지 SCC 자율주행이 들어갔고요. 전기차 전용답게 46 나의 9419입니다. 넥쏘 수소 전기 차량입니다. 세금 오케이, 이전비 오케이, 주차 오케이, 모든 혜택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 점 염두에 두시고요. 깔끔한 무광 스타일리시한 바로 색상, 바로 그 색상이며 전면 유리 또한 프리미엄 틴팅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깔끔한 멋진 차량이고요. 세차하기에 편합니다. 그냥 발수 코팅만 한 번씩 발라주시면 되고요. 참고로 여지까지 뉴스를 찾아보시면 알겠지만 넥쏘는 폭발이나 불난 게 한 번도 없었습니다. 깔끔한 휠타이어고요. 제가 입고 후에 다이나 프로 HX 한국 타이어 정품 245 4519 보시다시피 타이어 날짜가 어딨냐, 날짜가 갑자기 안 보이는데요. 아, 저 반대쪽 가서 보여줘야 하나? 제가 날짜를 이따 보여주겠습니다. 자, 올해 생산 다이나 프로 풀옵션 타이어, 제일 한국 타이어에서 제일 고성능 타이어입니다. 자, 이게 원래 정품이 미셸린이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저는 타이어 프로 이렇게 보시면 타이어 뽕까지 그대로 붙어있는 신품 타이어를 적용했고요. 바디 역시도 깔끔합니다. 항상 휠타이어 맛집답게 깔끔하게 있는 그대로 차량을 팔면서 싸구려 용품 같은 거 안 해주고 저렇게 휠 타이어를 A급 타이어는 세팅하기입니다. 자, 보시면 245 4519고요. 타이어 트레이드 나쁘지 않습니다. 중고로 갈아놓은 게 아니라요, 정품 나왔을 때 그대로입니다. 아시겠지만 전륜구동 차량이기 때문에요. 여기 보십시오. 자, 보십시오. 홈 많이 살아있습니다. 그렇지만 앞쪽에 전륜구동이기 때문에 아쉽기 때문에 싸구려를 하기는 좀 그렇고, 그래도 미셸린은 재고도 없었지만 비싸기 때문에 그거 5만원 차이밖에 안 나기 때문에 그냥 제가 저것도 짝당 20만원이 넘는 다이나프로 HPX 모델입니다. X가 요즘 제일 비싼 타이어인 거 아시죠? 그래서 그거 했고요. 여기 딱 보이시네요. 24년 24제주 보시면 장착을 한 거 보이시죠? 그래서 그대로 여기 보시면 타이어 그대로 있습니다. 그래서 신품 타이어를 교체해 놨고요. 역시나 운전석 이어, 조수석 이어 운전석도 깔끔합니다. 자, 트렁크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 당연히 전동 트렁크고요. 넓습니다. 참고로 폴딩이 돼서요. 뒤에 이것도 이렇게 쓰실 수 있지만, 짐 쓰실 수 있지만 폴딩 시트라서 접고 사용 가능합니다. TPMS 타이어 키트 다 들어갔고요. 전동 트렁크 들어갔습니다. 또한 실내 역시도 스타일리시한 푸른빛, 남색빛이 들어갔고요. 2단 열선 시트 들어갔고요. 오디오 크렐 사운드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괜히 7,500만원이 아니죠. 깔끔한 역시 가죽 상태. 항상 말씀드리지만 정지화면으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있는 그대로 보여드리기 위함을 다시 한번 약속드리고요. 가죽 상태도 역시 깨끗합니다. 주행거리가 뭐 4만 킬로밖에 안 탔으니까 깨끗한 것도 있긴 하겠지만 전차주분께서 이렇게 깔끔하게 탔다는 증거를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보여드리고요. 이렇게 깨알로 이런 것도 살짝 만들어 놨네요. 그래서 폴딩이 돼서 많은 짐과 하고요. 호일 매트 적용해 놨습니다. 넥쏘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자신있게 했고요. 버테스 고급 프리미엄 반사 필름 보이시죠? 이렇게 그만큼 열 전도율이 높고요. 자외선 차단율이 높다는 겁니다. 크렐 사운드 다시 한번 보여드리고요. 차선 이탈, 후측방 12V 다 점프 들어가고요. 후측방 전동 시트, 깔끔한 가죽 시트 그대로 보십시오. 썬루프 적용이 되어 있고요. 깔끔한 썬루프, 썬루프도 또 대용량입니다. 큰 썬루프고요. 양쪽으로 무릎만 물렸네요. 으흐흐. 자, 에어컨 좀 틀겠습니다. 너무 시원하게, 너무 더워서 시원하게 틀어보겠습니다. 현재 시각은 11시 59분이고요. 오토메카 전시장에서 실매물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역시나 고객님이 좋아하는 around view 들어갔고요. Around view 들어갔습니다. 역시나 around view 들어간 모델이고요. 전방 카메라 당연히 들어갔죠. 전방 보이신 거 보이시죠? 후방 카메라 당연히 들어가고 전방 카메라 들어갔습니다.
자, 12시간 시간이 바뀌었습니다. 오늘은 며칠일까요? 역시나 8월 9일 금요일 12시 저희 매장에서 실제 매물을 두 번째 촬영 중에 있습니다. 자, 실주행거리 44,000km고요. 44,000km. 좌측방 영상 나가고요. 우측방 영상 나가고 있습니다. 자, 디지털 크리스트 오피스트 <laughs> 디지털 계기판이고요. 자율주행 들어갈 수 있는 역시 무선 충전부터 무선, 갑자기 또 음성인식 참 주저리주저리 떠네요. 땀은 나고 통풍열선 좌우 독립 다 들어갔고요. 제가 통풍 시트니까 바로 시원해지네요. 그리고 이것도 공기청정 기능이 됐나요? 잠깐만요. 공기청정기가 됐나? 공기청정기는 이거 안 들어갔나 보네요. 이 클린 에어만 들어가고. 자, 그리고 스마트키 두 개 다 있으시고요. 주차 보조 시스템이 다 들어갔습니다. 당연히 무선 충전이 어딨나? 무선 충전이 안 들어갔나? 이거는, 이건 무선 충전이, 여기 있다. 맞아. 죄송합니다. 무선 충전 여기 들어갔고요. 역시나 깔끔한 가죽 상태 하이패스 룸밀러 들어갔습니다. 자, 이제 여기서 블랙박스 없으니까 제가 블랙박스 서비스 및 HUD 서비스 나가겠습니다. 자, 이만큼 깔끔하게 말씀을 드렸고요. 땀이 있다 보니까 아까 땀 닦다 보니까 제가 말이 이랬는데요. 멋진. 참고로 제가 하나만 알려드릴까요? 요게 스낵이라는 건데요. 4천만 원입니다. 4천만 원. 요것만 4천만 원. 자, 지금 그대로 전기 모터가 돌아가고 있습니다. 자, 이제 하부 하체 상태를 보여드리고 제가 영상을 마무리 도와드릴 건데요. 하부 영상 찍기 전에 저희 딜러 스펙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KB차차차에서 후원하는 오토메카 전시장은 허위 매물이 없는 실제 매물만 직접 매입한 딜러로서 직접 제가 사갖고 온 차량만 고객님께 판매합니다. 그러므로 고객님이 계신 어디라도 찾아가는 홈 서비스 가능하고요. 고객님이 집, 회사, 카센터, 정비공장 어디든 가능합니다. 그러므로 끝까지 책임지는 서비스 6개월에 만키로 선택적으로 가능하고요. 기본적으로 모든 차량이 들어오면 엔진오일, 블랙박스, 코일매트, 에어컨 필터, alignment, HUD, PPF까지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엔진오일, 블랙박스, PPF, 코일 매트, HUD 에어컨 필터, 이 모든 7가지를 무상 서비스 해주고요. 이렇게 휠 타이어가 안 좋다고 했을 때 휠도 갈아놓고요. 타이어도 이렇게 신품으로 갈아놓고 있습니다. 자, 가성비 좋은 최저가 차량이었습니다. 잠시 후 하부 영상 도와드릴 것을 약속드리며 스타일리시한 최저가 가성비 좋은 차량 만나보십시오. 본딜러 넥쏘를 타본 입장으로서 만약에 넥쏘2가 25년도형으로 24년도에 나온다면, 저는 만약에 가성비 좋은 2천만 원대 매물이 등장한다면 제가 그 차량을 다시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신있게. 왜냐? 저는 개인적으로 전기차보다 수소차를 타고 나서 수소차에 더 메리트를 느꼈습니다. 혜택은 똑같은데 충전의 스트레스를 안 받으니까요. 그러니까 저는 왜 충전의 스트레스를 얘기하냐면 성격이 급해서 주차를 놓고 어딜 다니지를 못합니다. 깨끗하죠? 휠타이어 맛집입니다. 깔끔한 사이드 스테프니 도어. 참고로 이거는 발수 코팅만 했습니다. 관리하기 좋습니다. 발수 코팅만 이렇게. 이거 다 발수 코팅 바른 약품입니다. 자, 하부 도와드려 보겠습니다. 깔끔하고요. 역시나 뒷바퀴 상태도 역시나 깔끔하고요. 여기 살짝 스크래치 있네요. 이거는 제가 닦아드리겠습니다. 광택지도 안 닦으셨지? 닦여 나가는 겁니다. 저 시커먼 거 묻은 거고요. 뒤쪽에 수소탱크 있는데도 역시나 깔끔하고요. 자, 깔끔합니다. 요게 이렇게 위에서 보는 거고 또 아래에서 보는 거고 또 틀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스태프 같은 데 보시고요. 휠 같은 데를 다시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부 영상을 도와드리면서 보여드립니다. 자, 이렇게 보입니다. 이렇게 살짝 기스난 거 보이시죠? 하부에 문 열면서 긁힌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게라고 그래서 이렇게 영상을 찍을 때 제가 이런 포인트를 찝어드리려고 이 영상을 보여드리면서 항상 있는 그대로 말씀드리고요. 신품 타이어 깔끔하게 적용이 됐습니다. 앞쪽에 범퍼 하단도 보시면 깔끔하게 타셨고요. 살짝 돌틴 자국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대부분 깔끔하게 잘 타셨습니다.
그만큼 차량을 아끼신 분이 탔다는 증거고요. 수소차는 아시겠지만은 내연기관처럼 뭐가 없으니까 당연히 뭐 오일 새고 이런 게 없겠죠. 깨끗한 하부 상태 다시 한번 보여드릴 거고요. 에어컨 가스를 열심히 에어컨을 켜놨더니 열심히 에어컨이 나와서 물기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물 툭툭 떨어지는 거 있고요. 또한 뒤쪽으로 돌아가서 깔끔한 하부 상태 다시 한번 보여드릴 거고요. 이쪽도 깨끗합니다. 운전석 보여드리겠습니다. 역시나 깨끗하고요. 깔끔합니다. 뒤쪽에 하부도 깨끗하고요. 역시나 반대쪽 하부도 깔끔합니다. 여기 보시면 통이 있습니다. 35년 3월 사용 금지. 아직도 10년은 끄떡없이 탈 수 있고요. 여기에 수소탱크가 3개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자, 고객님들 수소탱크 처음 보셨을 겁니다. 제가 이제 걱정이 돼서 이렇게 가스를 보면서 이렇게 탔는데요. 요 탱크가요, 요게 지금 이제 FRP로 돼 있고 이렇게 막 돼 있는데요. 요 탱크가 6종인가 7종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고 차단으로 해서 만들었고요. 총으로 쏴봤고 비행기에서 터뜨려봤고 폭발 실험을 다 해봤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게 인증이 돼서 요게 예전에 일진머티리얼인가 어디서 이걸 만들 땐가 하여튼 제가 이 회사까지 제가 전화해봤습니다. 왜냐면 아직 처자식이 있고 제가 구말리 같은 사람이었는데 22년도에 이 차량을 탈 때 너무 걱정되고 불안해서 그래서 유튜브든 네이버든 많이 찾아보고 제가 이 회사까지 전화를 해본 사람으로서 장담합니다. 기가 막힌 넥쏘 차량, 가성비 좋은 최저가, 이 연식에 이 풀옵션에 이 가격으로 만나보시기 어려운 차량입니다. 한 번쯤 가성비 좋은 차량으로 타시고요. 참고로 제가 요번에 지난번 한 2주 전에 주말에 차량을 찍어 올린 날이 있었는데요. 그냥 그랬습니다. 5시까지 손님을 받고 11시, 12시에 촬영을 할 때 방금 전에 서울 갔다 왔다. 저희 큰이모 칠순잔치 갔다 이렇게 말씀드렸거든요. 칠순잔치를 갔는데요. 우리 큰이모 첫째 딸 현재 지금 남양주에서 살고 있습니다. 아니, 하남시에서. 근데 넥쏘 흰색을 타고 왔더라고요. 자, 저한테 자동차를 제가 21년을 했는데 저한테 안 물어보셨는데요. 넥쏘를 뽑으셨더라고요. 자, 그런 말씀은 왜 드리냐?
딜러가 이 차량을 하나 팔려고 주저리주저리 떠들겠습니까? 왜냐? 그러면 제가 넥쏘 좋다고 안 하죠. 다 좋다고 하겠죠. 제가 방금 전에 찍은 캡티바, 가성비 좋고 최저가고 디젤 차량, 대한민국 어디도 갈 수 있는 디젤에 상관없는 차량, 그러다가 만약에 조기 폐차까지 된다면 공짜로 타는 꼴 된다, 이런 식으로 찍었습니다. 이 차량 제가 뭐라고 찍었습니까? 전기차의 부담과 전기차의 무서움과 전기차의 충전과 전기차의 비싼 가격을 주지 마시고 풀옵션 신형 차량의 스타일리시한 가성비 좋은 차량을 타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항상 있는 그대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본딜러 괜히 20년 4,000대 넘게 판매한 딜러가 아닙니다. 제 영상들 보십시오. 제 차량은 광고를 올리면 일주일에서 10일 안에, 정확히 일주일에서 10일 안에 다 판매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깔끔하게 관리 잘 된 최저가 넥쏘 차량이었습니다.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친환경 차량으로서, 전기 차량으로서 많은 혜택과 많은 서비스가 주어지고요. 믿고 구매해 주신 분께 저렇게 타이어를 바꿔드리려고 하다가요, 타이어를 바꿔놨습니다. 블랙박스 HD 서비스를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